오늘은 왜 새 계명인가? 왜 새 계명인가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의 내용 중에서 순종이 중요한 이유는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순종하면 할수록 점점 더 명확하게 실체화가 되기 때문에 순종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체가 되어 간다 하는 것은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이 된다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오늘 6절을 보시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이렇게 사도 요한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래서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들은 그가 행하시는 대로 그도 행한다. 그러니까 행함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개 이렇게 믿음을 가졌다, 신앙을 가졌다 하면 뭘 아는 것에 더 많이 치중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그 아는 것을 실제 삶으로 행하는 것, 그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행하지 않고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고 하는 이상한 신화 같은 믿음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데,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주일에 이렇게 자주 어디를 가시거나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행 간다고 빠지고, 시골 간다고 빠지고, 결혼식 있다고 빠지고, 어쩔 수 없이 빠지고 이렇게 빠지는데, 그러면서 꼭 덧붙이시는 말이 마음은 예배당에 있대요. 그거 이상한 겁니다. 몸이 다른 데 가 있는데 마음이 여기 있다는 거는 우리가 계속 지금 요한 서신을 살펴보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그걸 영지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과 몸이 따로 분리돼 버리는 거. 그래서 몸은 시골에 가 있고 결혼식장에 가 있고 골프장에 가 있고 여행 가 있고 해외 가 있는데 마음이 여기 있다? 아주 이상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존재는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마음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몸을 요구하시거든요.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요구하시고 계시고, 그것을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다, 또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몸을 드리지 않으면서 마음을 드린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몸을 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이 예배당에 있다고 하면 제가 주일날 집에서 자면서 마음은 여기 있어 설교하고 있습니다 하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목사님 마음은 여기서 지금 설교하고 계셔. 그러니까 우리 설교 잘 듣고지 뭐 드리면 돼. 그러면 여러분들도 집에 누워 계시면서 나도 마음으로 예배당 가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몸을 원하시지 마음을 드린다. 하루에 수천 번씩도 드릴 수 있는 거죠. 수만 번도 드릴 수 있고, 마음으로는 순교도 할 수 있고, 예배당도 지을 수 있고, 어디 선교사로도 나갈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런 걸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네 몸으로 실제 무엇을 했느냐, 이것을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도 행함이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도 반드시 그 사랑의 증거들이 외적으로 나타나게 돼 있죠. 그 외적으로 보이는 아무런 증거도 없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고 움직이는 아무런 증거도 없이 사랑한다고 하면 그 사람의 사랑은 증명되지 않은 사랑인 겁니다. 그래서 부부간에도 당신은 나 사랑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꼭 있잖아요. 대개 아내분들이 물어보죠. 그럼 남편들의 대답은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그걸 꼭 뭐 증명해야 아냐, 뭐 말로 해야 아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10년 지나고 20년이 지났는데 남편이 아내에게 선물 하나도 안 해주고 꽃 한 송이도 안 사다 주고 하지 않는구나 라는 결론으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황혼 이혼이라는 게 뭡니까? 살아보고 살아보고 기다려보고 기다려봤는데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니 아, 그냥 헤어지는 게 낫겠다. 그 많은 나이에도 이혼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결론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는다. 어떻게 그 오랜 기간 동안 꽃 한 송이도 사다 주지 않으면서 나를 사랑한다고 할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몸으로 움직이지 않는 사랑은 사랑일 수 없다 하는 것이죠. 만약 예수님께서 향한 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심령이 다 상할 지경으로 너희를 사랑한다고 성경에 막 수천 번을 써 놓으시기만 했다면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사랑의 증거로 주님은 생명을 그냥 쏟아 놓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사랑하신 게 아니고 친히 나무에 달려서 물과 피를 쏟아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알고 믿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에서 요한은 그 사랑을 설명하기 위해서 옛 계명과 새 계명 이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 그래서 옛 계명이란 건 율법과 선지자로 대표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옛 계명입니다.
근데 구약의 백성들은 이 쉐마가 옛 계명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계명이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만 이제 열을 올린 겁니다. 근데 그 사랑의 표현 방법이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였죠. 그래서 뭐 제물 드리고 예물 드리고 뭐 소 잡고 양 잡고 피 흘리서 피 막 흘리고 고기 태워 드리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착각을 하면서 이 계명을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뭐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주일 하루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머지 월화수목 금토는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아도 아무런 죄책감도 없고 아무런 상관도 없이 그냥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뭐 주일 하루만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지만 사실 저희 교회는 주일 1시간 반 될까요? 반도 안 되죠. 뭐 그 정도, 뭐 길게 드리면 1시간 반대로 살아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면 나머지 상관이 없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옛 계명 그것으로 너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치중을 했는데 나는 너에게 새 계명을 준다 하면서 새 계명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오늘 본문 7절 보시면 이제 사도 요한도 주님께 이 계명을 이제 들었기 때문에 전달을 해주고 있는 거죠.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을 지금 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어서 다 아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또 8절 보시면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는데 이것이 참된 것이다. 그러니까 뭐 이상한 말하고 있죠. 옛 계명은 신약의 계명인데 사실 새 계명이라고 내가 너에게 표현을 하지만 이건 새로운 게 아니고 옛 계명과 똑같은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두 계명이 존재하지만 두 계명은 똑같은 것이고 두 계명의 내용은 사랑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차피 옛 계명의 내용도 사랑이고 새 계명의 내용도 핵심 내용도 사랑인데 왜 그럼 주님은 새 계명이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사도 요한도 굳이 왜 이걸 똑같은 사랑인데 새 계명이라고 부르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가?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을 보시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를 지키시고 제자들과 함께 만찬하시면서 자기의 살과 피를 나눠주신 후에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이때 마지막에 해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내내 제자들을 제자훈련하시고 또 말씀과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는데 그 모든 것들의 핵심이 무엇인가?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내 사역의 핵심이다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선생님이 어느 것이 제일 큰 계명입니까? 하는 것을 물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으뜸가는 첫째 가는 계명이고 두 번째는 이와 같으니 라고 하심으로써 첫 번째 계명과 둘째 계명이 같은 거다. 그리고 내용도 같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서로 사랑해라 하는 것으로 계명의 핵심을 동일하게 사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 사랑하는 것, 이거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예배도 드리는 것이고, 이것을 위해서 성경도 읽고 공부도 하는 것이고 기도도 하는 것이고 모든 것들을 이 사랑을 위해서 하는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구약에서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했는데 왜 주님이 똑같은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이거는 옛 계명이 아니고 새 계명이다, 완전히 새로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전제를 하나 붙이셨어요. 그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는 전제가 붙습니다. 이것이 새 계명이에요. 구약의 계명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것으로 끝나는데 주님께서 이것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를 붙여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새 계명이 되는 겁니다. 가이드라인이 붙었다는 거죠. 구약의 계명은 가이드가 없었어요. 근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라, 이렇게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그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게, 이웃 사랑하는 게 도대체 어떤 거냐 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신 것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붙었기 때문에 이게 새 계명이 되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의 힘으로 사랑하는 거 한계가 있죠. 한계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안에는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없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에게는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내 힘으로 누구를 사랑할 수 있는 근거도 없고 이유도 없고 원인도 없고 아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무한하신 그 사랑을 받아서 누리는 사람은 비로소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그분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랑이 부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은 우리 안에서 발현돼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외부로부터 우리에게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고 강조하지만 사랑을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로마서 5장 5절에서 이걸 정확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거다. 우리도 사랑할 수 있다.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인간적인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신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 이웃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주 안에서라고 표현함으로써 우리가 사랑할 땐 주 안에서 사랑해야 되고 모든 것을 할 때도 주 안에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이렇게 숭고하고 가장 높은 차원의 계명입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자리들은 그렇게 숭고한 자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가장 불편한 자리, 그리고 가장 낮은 자리, 굉장히 어려운 자리, 그리고 싸움이 있는 그런 자리에서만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사랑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지 못하는 상황이 돼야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못할 만큼 힘든 자리에 서야 우리가 인내를 배우는 거죠. 겸손이라는 것도 겸손하지 못하는 자리에서 챙피를 당해봐야 내가 잘난 척하고 막 나대고 막 이러다가 챙피를 당해봐야 그 자리에서 우리가 겸손을 배우는 거 아닙니까? 내가 다시는 이런 식으로 행동하지 말아야겠다. 진짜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다 할 만큼 교만해야 그 자리에서 우리가 겸손을 배우듯이, 사랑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으지만 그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자리는 절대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가 사랑을 배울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사랑하고 사랑하기 쉬운 상황에서 사랑하는 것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 건 누가 못합니까? 내 자식 사랑하는 거 누가 못하고 내 부모 사랑하는 거 누가 못합니까? 그래서 주님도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그게 무슨 상이 있겠냐? 세리들도 그런 건 한다. 그게 무슨 상이 있냐? 이방인들도 그런 사랑은 다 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사랑하지 못할, 나를 찌르고 악에 받쳐서 나를 막 들이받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신적인 사랑이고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거다. 주님 그 말씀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시범을 주님이 보여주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래서 사랑은 쉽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만큼 굉장히 불편하고, 그럼 도대체 주님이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죽어주신 거예요. 왜 사랑이 안 되는가? 이 선악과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나는 옳고 쟤는 그르다는 거죠. 여러분, 땅에 옳은 게 있습니까? 이 땅에?
정말 이 땅에 옳은 게 있다라고 한다면 싸움이 없겠죠. 정말 모든 사람이 다 옳다 그러잖아요. 정치인들이 왜 싸웁니까? 내가 옳고 쟤는 잘못됐다. 그런데 왜 싸웁니까? 정말 옳은데 어떻게 싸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옳으면 싸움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정말 옳다면. 그러니까 이 땅에는 옳은 게 없어요. 하늘에만 옳은 게 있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하늘에서 시간을 뚫고 땅으로 내려오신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사랑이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하늘에서 우리 주님이 사랑이 되셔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겁니다. 하늘만 옳기 때문에. 그분의 옳음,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신 증거가 십자가죠. 그분이 이 땅에 계실 때 치유도 보여주셨고, 능력도 베푸셨고, 기적도 많이 베푸셨지만, 그런데 그런 것들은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분의 능력이, 기적이, 치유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그분이 죽으셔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죽음만이, 그 죽음으로 증거하신 그 사랑만이 인간을 구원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절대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는 다른 기적이나 무슨 능력이 나타나는 자리가 아니고 그냥 죽어야 하는 자리가 십자가였던 겁니다. 모든 인간들을 구원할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거기서 기적을 일으키고 능력을 일으키셔서 내려올 수 있으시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도 있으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침뱉으면서 어디 한번 내려와 봐라, 네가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이렇게 모욕할 때 주님은 얼마든지 내려오실 수 있으셨습니다. 내려와 보라를 조롱하네, 딱 기다려. 그랬겠죠. 이것들 봐라, 내가 죽어주려고 그랬는데 자꾸 나를 조롱하네, 딱 기다려. 천군 천사 불러가지고 <laughs> 다 그냥 쓸어버릴 그런 존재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옳고 사랑이시고 의인이신 거고 의로우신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단하신 이후부터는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빠져나갈까? 그냥 십자가를 향해서 곧바로 나아가셔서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겁니다. 그거밖에 구원의 방법이 없기 때문에, 죄의 삯은 그것으로밖에 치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올바로 바라보게 될 때 나의 십자가도 그때부터 올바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올바로 깨닫게 될 때 내가 질 십자가가 무엇인가 하는 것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알면 우리도 그때부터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주님의 사랑 때문에 다시 힘을 얻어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끌어안는 사랑의 자리로 우리도 나아가, 사도 요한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주일 1시간 조금 넘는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 사랑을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 나머지 시간들은 뭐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는 듯이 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웃사랑은요, 그 나머지 시간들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이고 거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 너무나 소중한 가치이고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죠. 근데 예배를 마치는 순간부터 그 예배 시간에 우리가 결단하고 고백하고 내가 사랑하기로 다짐한 그 모든 일들이 그 예배 끝나고 나가는 순간부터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가 이웃사랑의 현장이라는 겁니다. 거기가 믿음의 현장이고 신앙의 몸부림이 있는 실존의 자리가 되는 거죠. 거기가 신앙생활이에요. 그 시간이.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주일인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신앙이 아니고 무슨 유령처럼 둥둥 떠다니는 것이 아니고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실제적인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실존의 자리에서 그 믿음을 증거하고 구체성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8절에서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사랑이 우리 주님에게 참된 것이었던 것처럼, 실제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사랑은 참되고 실제적인 것이다. 왜냐하면 그분의 빛이 우리를 비췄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 그 빛을 비춤을 받았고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의 진리를 우리가 알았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실제적인 것이다. 너희들의 사랑은 떠다니는 유령 같은 사랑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그 빛을 드러내는 사랑이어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어둠이 지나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빛을 비춤을 받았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가 하나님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이제 빛이라. 그러니 너희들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비춤을 받았지만 빛 가운데 거하면서 살지만 아직 우리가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겁니다. 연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건 가증한 거 아닙니까? 연기를 하라니요? 가면 쓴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순종이라니까요. 내가 막 치받아 오르지만 나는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처럼 나는 행할 거예요. 져주는 겁니다. 그냥 웃어주는 거예요. 한번 접어주는 거예요. 져주는 겁니다. 그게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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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삶의 신비죠. 사람이 움직이는 것의 신비죠.
그래서 참 빛을 발견한 사람은 어둠을 싫어할 수밖에 없고 빛 안에 거하는 자들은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어둠 쪽으로 가는 일 빈번하게 일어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게 어둠을 사랑해서 그렇게 가는 겁니까? 우리 안에서는, 우리 속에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고 빛을 사랑하는데 다른 한 법이 우리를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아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이렇게 절규를 한 거잖아요. 넘어질 수 있죠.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를 어둠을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빛을 사랑하지만 우리 연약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과정들을 우리가 겪어나갈 때 빛의 자녀들이 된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죽음보다 강한 거, 죽음을 뛰어넘는 거, 그게 사랑이죠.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죽음의 자리까지 뛰어넘어서 죽음 너머까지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이에요. 왜냐하면 죽음을 통해서만 경계를 넘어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어떤 한계선, 경계선을 넘어가시려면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사랑해라. 내가 죽지 않으면 상대방 사랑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이번 주에 우리가 그 청소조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 몇 명 안 돼요. 청소하시는 분들. 한 조에 뭐 2명 아니면 3명이잖아요. 뭐 바빠서 못 와요. 시간이 안 돼서 못 와요. 뭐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 조에 2명 아니면 3명밖에 못 넣는 겁니다. 실제 청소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청소라는 거, 그거 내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일날 여기 왔을 때 교회가 왜 깨끗합니까? 누군가 죽어줬잖아요. 누군가 자기 에너지, 시간 다 쏟아가지고 여기를 깨끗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깨끗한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교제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죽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경계를 넘는 거, 한계를 넘어가는 거, 그건 사랑으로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한계를 넘는 것, 내가 나를 죽이는 겁니다. 육체의 정욕을 죽이고 나의 욕심을 죽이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것을 헌신하는 것, 그걸 사랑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경계를 넘어가는 것이고 한계를 넘어가는 것이고 옳고 그름에 연연하지 않고 상대를 끌어안는 겁니다. 내가 선악과를 따지 않고 그냥 끌어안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큰 자가 항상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고 우리 주님은 가장 크시기 때문에, 가장 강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사랑해 주시고 자기의 생명을 주셔서 하늘에서 땅으로 경계를 넘어오신 겁니다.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 피로 또 죽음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하신 것처럼 우리도 머리로, 생각으로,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을 위해 헌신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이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그 사랑 때문에 결국 그 빛의 역사로 들어오게 될 것이고 또한 그들도 사랑하는 자들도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랑의 기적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실제적으로 나타나시기를.